최고위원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2일 이재명 대통령은 스스로 환빠라고 선언했습니다. 뒤늦게 대통령실 등에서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대통령의 주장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환단고기를 문헌 사료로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고대 역사 연구를 안 하느냐고 따졌습니다. 이미 사이비 역사로 판명된 환단고기를 고대 역사로 연구하라는 것입니다. 한술 더 떠서 역사를 어떤 시각으로 볼지 근본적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사 역사학과 정통 역사학을 같은 수준에 올려놓고 단지 관점의 차이라고 규정한 것입니다. 대통령의 즉흥적 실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자신들의 시각에 맞춰 다시 쓰려는 역사 왜곡의 신호탄입니다. 더 나아가 소위 민족사관 추종학자들을 앞세워 역사학계 주류를 교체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경기지사 시절 허성관 전 장관을 경기연구원장에 임명한 바 있습니다. 유사 역사학을 신봉하며 동북아 역사재단 해체를 주장하는 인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여러 차례 칭송했던 이덕일은 환단고기를 진짜라고 주장하며 정통 역사학을 식민사학이라고 공격하는 인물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대선 직전 전국 역사단체 협의회라는 시민단체와 정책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정통 역사학을 부정하고 사이비 역사를 주장하여 역사학계의 비판을 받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재명 정권과 유사 역사학의 역사 왜곡 카르텔입니다. 중국의 동북공정 못지않은 이재명식 역사 공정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박진경 대령 국가유공자 지정 취소를 지시했습니다. 남로당의 지령을 받은 암살자의 주장을 근거로 이미 국가가 인정한 과거사까지 뒤집겠다는 것입니다. 역사는 특정 진영의 전유물이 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바른 역사 지키기 TF를 출범시켜 이재명 정권의 역사 왜곡 시도를 막아내겠습니다. 권력이 학문을 겁박하고 가짜가 진짜를 밀어내는 반지성적 역사 왜곡을 단호히 끊어내겠습니다. 우리 경제 전반에 심각한 경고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 원달러 환율이 장중 한때 1,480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연내 1,500원을 넘길 수도 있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외국인 투자는 급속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우리 증시의 외국인 순매도액이 13조 원을 넘었습니다. 당장 지난 3일 동안도 2조 원 넘게 빠져나갔습니다.
고환율로 수입 물가가 오르면서 소비자 물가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당장 11월 석유류 가격이 작년 대비 5.9%나 올랐습니다. 환율이 더 오르면 물가는 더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이재명 정권의 실패한 대미 통상협상으로 내년부터 미국에 매년 200억 달러를 투자해야 합니다. 외환이 더 부족해지고 환율 상승 압박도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정권의 인식은 안일하기만 합니다. 어제 이창용 한은 총재는 위기라 할 수 있는데 전통적인 금융 위기는 아니다라는 이해하기 어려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심지어 환율이 절하되면 이익을 보는 분들도 많다며 국민 편가르는 황당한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국민을 안심시킬 대책은 없고 변명과 궤변뿐입니다. 집값 폭등도 심각합니다. 서울 아파트값 누적 연간 상승률이 한국부동산원 통계 집계 이래 최고치인 8.1%를 기록했습니다. 송파구 등 일부 지역은 무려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문재인 정권 기록 8%를 집권 6개월 만에 넘어선 것입니다. 매매 전세 월세 모두 폭등하고 있어서 당장 다가오는 신학기 이사철 대란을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은 참 한가합니다. 집값 때문에 욕을 많이 먹는데 대책이 없다. 이 심각한 문제를 남 얘기하듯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주택시장 안정화 TF는 상견례 수준의 첫 회의 이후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위기는 편법으로 극복할 수 없습니다. 과감하게 규제를 풀고 뼈를 깎는 구조조정에 나서서 우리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해야만 위기를 이겨내고 민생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을 생각은 하지 않고 내란몰이, 민노총 하명 정책, 선거용 현금 살포에만 집중한다면 결국 온 국민이 피해자가 되고 나라의 미래까지 어두워질 것입니다. 이제라도 경제정책 방향을 완전히 전환하여 위기를 극복할 올바른 대책을 내놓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과학정보통신부는 오는 23일부터 휴대폰을 개통하는 국민의 안면인식 인증 도입을 예고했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국민의 얼굴 정보까지 관리할 생각입니까? 국내 통신사의 개인정보까지 해킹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국민 정보에 대한 안전대책 없이 이를 시행해서는 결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안면 정보는 비밀번호가 아닙니다. 한번 유출되면 평생 바꿀 수 없는 고유 정보입니다. 안면 인식 정보 어디에 저장되는 것입니까? 누가 관리하고 접근하는 것입니까? 언제 삭제할 수 있고 만약 유출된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지금처럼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반복되는 환경에서 안면 인식 의무화는 국민에게 돌이킬 수 없는 위험을 떠넘기는 정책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중국식 안면 인식 의무화를 즉각 철회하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의 얼굴 정보, 국민 여러분이 함께 지켜주셔야 합니다. 국민 얼굴 정보를 강제 도입하려는 이재명 정권, 강력하게 규탄합시다. 다음으로 전담재판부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내란 몰이가 그야말로 몰이에 불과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계엄은 내란이 아닙니다. 특정 사안에 대해 사후적으로 전담재판부를 강요하는 것은 위헌입니다. 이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국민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사건에 따라 권력이 원하는 판결을 내기 위해서 판사를 골라서 되겠습니까? 이재명의, 이재명을 위한, 이재명에 의한 재판부라는 의심을 사고 싶지 않다면 민주당은 즉각 전담재판부 논의를 멈추기 바랍니다. 민주당 역시 내란 전담재판부가 위헌이라는 것을 모를 리 있겠습니까? 단지 위헌 법률 심판이 나올 때까지 내란 몰이, 내란 팔이를 하려는 수작 아니겠습니까? 이재명과 민주당의 전담재판부 철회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그 누구든 법리에 따른 공평한 재판을 받아야 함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하지 않기를 촉구합니다. 네, 다음으로 대한민국 청년 문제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청년 10명 중 3명은 육체적, 정신적 번아웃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청년 자살률이 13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고시원이나 숙박업소 같은 비주택에 힘들게 살고 있는 청년의 비율이 5.3%까지 치솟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의 가슴 뛰던 꿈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삶의 피로에 치여 산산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과 민주당은 대한민국 청년을 향해 극우, 혐오 낙인만 찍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청년들에 대한 악의적인 프레임이 아닙니다. 청년에 대한 투자입니다. 대한민국 미래 청년입니다. 청년에 투자합시다. 끝으로 국민의힘 100만 책임당원 시대가 열렸습니다. 장동혁 지도부 출범 이후 약 20만 명의 당원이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수정당 역사상 첫 돌파입니다. 당원이 존중받는 정당, 당원이 주인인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당원의 중요성을 모르는 정치가 국민의 중요성인들 알리 만무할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가족이 되고 싶은 국민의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